건축을 업으로 삼고 있는 최진영이라고 합니다. 처음에 이 의뢰를 받았을 때는 사실 굉장히 많은 생각들이 들었어요. 입속에서는 사실 굉장히 많은 말들이 하고 싶었고, 사실은 마음속에서는 되게 많은 소리들을 조금 하고 싶었는데 사실 그게 너무 시끄럽더라고, 마음속이. 좀 멍하게 그 소리들을 계속 들으려고 하는 시간들이 좀 오래 갔던 것 같아요. 이게 겉보기에는 계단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이거를 구성하고 있는 요소들은 사실은 철저하게 예전에 있었던 세월호라는 어떤 선박을 저희가 검증이나 고증을 통하고 아니면은 도면과 이런 것들을 다 수집을 해서 체크를 하고 객관적인 데이터들을 가지고 이거를 구성을 했어요. 그런데 이제 이 구성의 방법이 이제 건축 안에서 과연 떠오른다라는 개념과 올라갈 수 있다라는 개념, 이 개념과 맞아지려면 결국 계단이어야 되지 않을까. 굉장히 나무와 유사하게 했으면 좋겠다. 사실은 따뜻한 나무의 느낌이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저희가 굉장히 많은 색깔의 칩들을 많이, 많이 봤어요. 많이 봤는데 그 중에 골랐던 색이 이제 빛을 받으면서 사실은 더 노랗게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봄의 기운하고 어떤 사이트의 어떤 상황들, 파빌리온을 만들고 있는 나무들과 어우러지니까 조금 더 노란색으로 된 것 같아서 사실은 저도 보고 사실 좀 놀랐고요. 그래서 같이 작업하는 친구들한테 이거 우리가 선정한 색 맞아? 우리의 파빌리온을 보면서 사실은 어떤 파빌리온이고 어떠한 이유로 얘가 지어졌구나라는 것 정도는 이미 알고 이곳에 접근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우연히 지나가다가 이상한 구조물이 있는데 저기 한번 올라가 볼까라고 인식될 정도의 가벼운 어떤 주제는 아니기 때문에, 그러면 이미 온 사람들 자체도 사실은 조금 숙연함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, 그런 마음들을 조금 더 해소를 하기 위해서 바람도 좀 맞으시고 좀 멀리도 보시고 좀 아이들이 있으면 좀 뛰어도 놀게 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 이 파빌리온을 구성하고 있는 인자 자체와 그 다음에 이 파빌리온을 구성했던 그리고 재배열했던 어떤 방식 자체가 세월호의 어떤 형식이나 형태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형식과 형태들의 결국의 목적은 세월호도 어딘가를 향해 가고 여행을 가게 하기 위함이고 어떤 유람과을 하기 위한 어떤 기쁨의 장소였듯이 그 요소들로 인한 어떤 이 공간 속에서 그 기억과 기쁨과 즐거움들이 조금 가득 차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